대형 TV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그렇다면 세계 TV 시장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으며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TCL 4K LED 스마트TV 98인치를 추천합니다. TV는 삼성이나 LG밖에 모르셨다고요? 그렇다면 가격, 성능, 디자인 3박자를 모두 갖춘 TCL 스마트TV를 이제는 알게 되셨다니 정말 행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89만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자들에게 만족도가 엄청나게 높은 TCL TV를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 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TCL 4K LED 98인치는 현재 즉시 할인을 12만 5,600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이 무려 54만 3천원, 그리고 와우 할인 5만 9,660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17만 1,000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220만 9,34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300만원이 넘는 최고의 스마트 TV를 앞자리가 바뀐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90만원 가까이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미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TCL 4K LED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일까요? 98인치의 큰 사이즈의 LED 화면으로 밝은 햇빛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해상도는 4K UHD 방식으로 실제와 같은 색상과 밝기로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하며 144Hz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역동적인 화면을 끊김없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돌비 비전 IQ는 실제와 같은 색상과 밝기를 보여주어 집에서도 영화관 같은 다이내믹한 영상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음향은 돌비 애트모스를 사용해 360도 감싸는 서라운드와 기대 이상의 사운드 품질을 제공하여 별도의 사운드바가 필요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이 갖고 있는 98인치의 큰 사이즈는 그 어떤 스펙보다도 매력적인 스펙이며 이렇게 큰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얇고 깔끔한 디자인은 우리 집 어디에 두어도 이질적이지 않고 잘 어울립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요즘 세계 TV 시장에서 최고로 인정받고 있는 TCL TV를 가성비 최강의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